안녕하세요. 그 괜찮은 남자 서양화가 김수영입니다. 오늘의 모닝 토크쇼는요, 진성의 노래 보릿고개라는 이야기 들어보셨나요? 제가요, 이 영상 앞쪽에서 어, 흑백 이미지를 몇 개 올려놨었죠. 그 시대에 살았던 세대입니다. 아이고, 꼰대 아저씨, <laughs> 꼰대 할배, 그 시절에 살았군요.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보릿고개 말만 들었지 어떤가 실정을 정확히 전달받은 사람은 많지 않을 것 같습니다. 네, 우리 그 티비 배우 구독자 여러분께서는 저와 연식이 거의 비슷한 분들이 많아서 그 정도 그 시대에 겪었던 이야기들을 안 해도 다 알겠지만, 요즘에 젊은 애들은 뭐 그런 노래가 있었네 했지만 뭐 그냥 그 조선시대 얘기겠지 이 정도만 에, 알아듣겠지만, 우리가 실제 겪었던 이야기, 오십 년대 후반과 육십 년대 초반의 먹을거리에 관한 이야기를 잠시 해보겠습니다. 아유, 꼰대 아저씨 뭐 그딴 걸 얘기하고 앉았어. 그러는데 사실 그게 우리나라가 역사고 그게 우리나라의 예, 어르신들의 겪어온 일상이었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이야기해 볼 테니까 예, 나이 드신 분들은 아, 그때 그랬지 하고 동질감을 느껴주시기 바라고, 또 요즘에 젊은 아이들은 아유, 그렇게 어떻게 살았어, 진성의 노래처럼 그런 식으로 어, 좀 제 간접 경험을 여러분께 전해드리고자 합니다. 천구백육십 년대, 글쎄요, 제가 이제 그 어느 한 순간을 잡자면은 오십구 년도라고 해보겠습니다. 오십구 년도가 아마 오 학년, 초등학교 오 학년 그 시절이 아니었던가 생각납니다. 보릿고개가 왜 보릿고개인가 하면은요, 보리가 패기 전에, 직전에 쌀이 다 떨어지잖아요. 작년 그 이전 해에 시월, 십일월 달 초에 그냥 타작을 해가지고 쌀을 먹기 시작하면은 일월, 이월 되면 다 떨어지고 삼월, 사월 되면은 그야말로 쌀 항아리에 바닥이 나는, 예, 그런 시절입니다. 보리가 패서 보리가 완벽하게 익어가지고 누런 황금 이 보리가 돼가지고 그걸 베서 식사를, 밥을 해서 깡보리밥이라도 제대로 먹었던 시절이라면은 그건 행복했던 시절이에요.
우리가 자랐을 때는 그 고개, 그 보릿고개를 넘었던 참 눈물겨운 이야기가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제가 이제 그 말씀드렸지만 오십구 년도 어느 날로 딱 돌아갔다고 생각합시다. 아침에 우리는 여덟 식구였습니다. 육남매에다가 엄마 아버지가 계셨고요. 여덟 식구가 밥 여덟 개 그릇을 고봉고봉 채웠습니다. 지금처럼 밥그릇이 작지 않았어요. 지금은 저, 저도 사실은 밥을 아주 조금 먹는 편이에요. 어, 그 당시로 따진다면 아마 그 한 그릇이 하루에 세 번 먹고도 남을 정도로, 어, 양이 많았습니다. 고봉이라 그러죠. 근데 그것 먹고도 부족했어요. 왜? 글쎄요, 기름기도 없었고 특별히 뭐, 어, 치킨이나 뭐 햄버거 같은 것도 없었고 오죽 밥밖에 없었잖아요. 밥. 그것도 꽁보리밥 먹어도 잘 먹는 집이에요. 아주 그냥 그 반 그릇 해가지고 나눠 먹는 집도 있고요. 점심은 굶고 저녁은 예, 죽을 쑤어서 먹었습니다. 근데 우리 집은 이 쌀 장사를 했어요. 어머니가. 예, 전에도 다른 이 콘텐츠에서 몇 번 말씀드렸지만 쌀을 이 시골 안악들한테서 사가지고 중간 마진을 먹고 도매상에다 넘기는 예, 그런 쌀 장사를 했기 때문에 그렇게 우리 집은 아주 가난하진 않았어요. 그렇지만 잡곡밥, 아주 지긋지긋한 잡곡밥을 많이 먹었습니다. 보리밥 먹는 거는 뭐, 뭐 방구가 푹푹푹 나오는데 왜 그런가 하면은 소화가 잘 되거든요. 그게 물론 다른 것도 못 먹어서도 뭐 위장이 할 일이 없어서 그랬겠지만 보리밥이 들어와도 소화는 아주 잘 시켰던 것 같아요. 그런데 점심을, 에, 우리가 이제 그 일, 이, 삼 반까지 있어서 삼 반 오십오 명 정도 돼가지고 삼 반까지가 있었는데 우리가 이 반이었거든요. 일, 아, 일 반이었네. 일 반이었는데 점심시간이 되면은 지금같이 학교에서 급식을 주는 게 아니라, 에, 당시는 개인적으로 다 밥그릇 도시락을 싸가지고 왔었잖아요. 양은 도시락, 네모난 거, 곽, 북한에서는 곽밥이라고 그런다며. 그런데 그 도시락을 싸가지고 가가지고, 예, 김치나 고추장만 좀 넣어가지고, 어? 밥을 두어 숟갈 떠먹고 김치하고 도, 저기 고추장을 거기다 넣어가지고 도시락을 막 흔들어요. 흔들으면 그게 이제 비빔밥이 돼서 먹는데 도시락을 못 싸가지고 오는 애들이 글쎄 오십오 명 되면은 한 이십 명 내외는 도시락을 안 싸가지고 와요. 없어서 못 싸가지고 오는 거죠.
그 노래 가사처럼 뽐뿌물 있잖아요. 뽐뿌물. 학교 운동장 옆에 있는 뽐뿌물 물 한 모금 마시고 점심을 때우는 거예요. 그 정도로 가난했어요. 모두가 다. 참, 예, 시골인데 농촌인데도 충북 중원군 주덕면 신중리 신촌 삼십팔 번지, 그러니까 충주에서 한 삼십 리 떨어진, 예, 그런 마을이었거든요. 그런 마을에서 쌀 장사를 했으니까 뭐 우리 논은, 예, 없었어요. 소작농이라도 남의 논이라도 빌려서 같이 이 농사를 했더라면 좀 나았을는지도 모르는데, 우리 아버지도 우리 어머니랑 같이 예, 그 오일장 돌아다니면서 쌀을 사가지고 중간 마진을 먹고 파는 그런, 예, 같이 역할을 했기 때문에 그날 장에서 쌀을 넘기고 남는 쌀 내지는 잡곡을 가져와 가지고 저녁을 끓여서 먹는데, 저녁은 뭐였는가 하면은요, 밥이 아니에요. 여덟 식구가 먹어야 되는데 쌀은 요만큼밖에 없죠. 그러니까 쌀은 아침에 먹어야죠. 밥을 먹을 때 깡보리밥 안에 아버지는 그래도 그 밥 꼭대기에다가 쌀을 좀 넣고, 넣어서 드려요. 아버지는. 그 당시에 아버지의 역할이라는 것은, 에, 지금의 부친 아버지 뭐 그거하고는 차원이 다릅니다. 그 당시만 해도 조선시대에, 에, 그 참 유교 사상이 좀 많아가지고, 어, 부모님을 섬기는 일이 참 대단했습니다. 우리들은 이 밥을 못 먹어도 아버지는 쌀을 좀 넣어가지고 밥상을 차려드리고 별도로 상을 드리고, 우리는 둥그런 그 나무 상자가, 나무 저기 밥상이 있었습니다. 거기서 일곱 명이, 어머니는 더군다나 그 바닥에서 잡섰어요. 바가지에다 밥을 넣어가지고. 참, 아, 지금 얘기하면은 참, 이, 그 시대의 그 이야기가, 어, 소설 같기도 하고 또 한편의 영화 같기도 한데, 사실은 천구백칠십, 아, 오십삼 년도에 전쟁이 끝났으니까, 제가 사십팔 년생이었잖아요. 오십삼 년도에 전쟁이 끝났으니까 오십구 년도 하면 불과 전쟁 끝난 지 육 년밖에 안 됐잖아요. 전쟁 여러분 겪으셨는지 모르겠지만 온 나라가 그냥 지금 우크라이나 전쟁 이상으로다가 콩가루가 돼 있었어요. 그냥 온 나라가 다 바닥이 돼 있었고 먹을 거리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그래가지고 제가 생각나는 것은, 에, 천주교에 다녔었거든. 제가 성당에. 그 당시에는 그 미국인, 예, 신부님이 있었어요.
칼 신부님, 갈, 갈 신부님이라고 하는데, 예, 칼 신부님인데 그 정확한 건 내가 기억이 안 나. 초등학교 댕길 때니까. 그래도 거기 가면은, 예, 옥수수 가루하고 또 가끔가다 밀가루도 배급을 줬어요. 천주교에서. 그런 저기 면에서 어, 그 가난한 사람 명단을 줘가지고 그 표를 받는 사람이 성당에 가져가가지고 그 신부님이 지휘 아예 성당에서 근무자들이 그걸 나눠주고 그랬거든요. 그리고 학교에서도 참 옛날 얘기지만 우유가루를 나눠줬거든요. 근데 처음에 우유가루를 나눠줬는데 그냥 그 우유가루를 먹잖아요. 그러면 설사를 쫙쫙 해요. 왜? 그냥 기름기 없던 뱃속에서 갑자기 그 참 서양에 참 소가 나온 <laughs> 젖소가 나온 우유를 말려가지고 가루를 만들어서 가져왔는데 그걸 먹으니까 기름기가 많아가지고 제대로 소화를 못하는 거예요. 그냥 쫙쫙 설사를 해요. 그래서 학교 측에서 소사 아저씨라고 있었거든요. 소사 아저씨가 뭔가 하면은, 에, 그러니까 학교 내에 잔심부름 내지 이, 일을 하는, 예, 소사 아저씨는 그러니까 일꾼이나 마찬가지예요. 학교에 잔일을 하는 일꾼. 그 아저씨가, 음, 소금을 좀 넣고 우유에다가, 우유가루에다가 거기서 쪄가지고 줬거든요. 근데 쪘을 때 우유가루가 금방은 물렁물렁하지만 좀 있으면 그게 아주 딱딱해져요. 지금 그런 걸로 뭘로 따진다면은 글쎄 뭔가 하여튼 엄청 딱딱해가지고 이가 아플 정도인데 그거는 먹으니까 조금 낫긴 나아요. 미국 측에서, 어 이제 그 각 도로다가 배급을 와서 도에서 교육구청에서 이제 각 면까지, 예, 그걸 학교마다 우유가루를 배급을 줘가지고 그렇게 했었는데 나중에는 이제 옥수수 가루도 왔어요. 옥수수 가루는 조금 낫어요. 왜냐하면 그건 그래도 곡식이니까. 거기에다가 소금을 넣고 사카린, 사카린이라고 지금도 아마 있을 거예요. 있죠. 설탕 대신 먹는 거 엄청 달콤한 거. 소금 넣고 사카린을 넣어가지고 그것도 요만큼 동글동글 동글하게 쪄가지고 그래가지고 도시락을 못 싸온 아이들한테 그걸 하나씩 나눠줬었어요. 저도 글쎄요, 저는 제 생각에 거의 도시락을 싸가는, 싸가지고 가는 편이었지만 그 옥수수 빵이 그렇게 먹고 싶더라고요. 맛있었어요. 왜? 빵이라는 개념이 없었죠. 우리 그, 어, 농촌에서는 그 당시 밀가루 빵이 있었는데 그거는 그냥 그 솥에다가, 어, 그, 저기 뭐야, 그 천 있잖아요. 천. 천을 깔고 거기다가 밀가루를 넣어가지고 이렇게 쪄가지고 먹는 그런, 이, 빵이 있었고 또 개떡이라고 있었어요. 보리카, 보리겨. 보리를 이 방아를 찢잖아요. 그러면 껍데기를 벗게 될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그 보리겨가 이제 그 보리의 껍데기인데 그거를 가루를 내 가지고 거기에다가 설탕을 넣고, 설, 설탕도 없지, 사과를 넣어 가지고 쪄가지고 먹고, 그것도 그건 맛이 괜찮았었어요. 또 다른 거는 참 옛날 얘기인데 내 스스로 참 그 당시 얘기를 하다 보니까 아, 추억이 새록새록 태어나네요. 먹을거리가 없어서 밀기울, 밀기울이 뭔가 하면 역시 예, 보리겨와 가창, 마찬가지로 밀을, 예, 껍데기를 벗겨 가지고 그 빨간 그, 저기 밀 껍데기죠. 그것만 모아 가지고 거기다가 소금을 넣어 가지고 또 쪄서 먹었었어요. 맛이 별로 없어. 막 굉장히 껄끄러워. 그런 것도 우리 먹어봤지만 또 여러분들은 농촌에 사셨으면서 막걸리 이 도가라고 있어요. 도가. 그러니까 양조장이죠. 막걸리를 만드는 양조장에서 술김이라고 있어요. 술김이. 그게 술을 만들 때 쌀이나 밀을 아니면 보리를 이렇게 저기 숙성을 시켜 가지고 그거 가루를 만들어서 짜 가지고 막걸리를 만드는데 그 짠 그 건더기죠. 그러니까 술 지검이, 지검이라고 그러던가 술 직원이라고 그러던가 그걸, 그걸 주는데 거기에 술기, 알코올기가 좀 있어요. 양조장에서 가면 그걸 주거든요. 그러면 그거를 갖다가 집에서 먹는데 거기도 또 그냥 먹기가 뭐 해가지고 사카린을 좀 섞어가지고 먹잖아요. 그러면 술을 먹은 것처럼 얼굴이 벌게져요. 아이들이. 그것도 없어서 못 먹어. 그렇게 먹고 싶었어. 그리고 들판에 가면은요, 끼끼라고 있었어요. 끼끼. 삐끼인가 삐끼 끼끼인가 풀이 풀, 그 독사풀이라고 있었는데 독사풀 말고 잔디 비슷한 거 있거든요. 거기에서 이렇게 씨가 이제, 예, 펴져 가지고, 어, 그게 이제 그 떡잎이 되기 직전에 그걸 뽑아 가지고 이렇게 먹으면은 그것도 또 괜찮았어요. 또 소나무 있잖아요. 아, 참, 이 슬픈 이야기입니다. 소나무가, 아, 사월, 오월, 삼월, 사월, 오월쯤 되면은요, 어, 뿌리에서 물이 이 솟아 올라 가지고 가지로 지금 가, 저, 가서 이파리가 나오고 그러잖아요. 그러면은 그때 솔 가지를 요만큼 내지 요만큼 굵은 솔 가지를 예, 잘라 가지고 그 껍데기를 살짝 벗겨 가지고 그 물 올라온 걸 이렇게 빨아 먹으면 그렇게 달콤하고 맛있어요. 솔, 솔, 그것도 솔이라고 그랬나? 뭐라고 그랬나? 하여튼 모르겠어요. 솔가지라고 그래요. 솔가지. 그 다음에 그 당시 가면은 들판에 가면 먹을 게 많았어요. 봄철 되면요, 쑥이 막 자라요. 쑥은, 어, 참 그게 영양도 많고요. 또 한약 재료로서도 많이 쓰고 있는데 당시, 에, 쑥을 베다가, 어, 밀가루를 조금 넣어가지고 쪄가지고 그래가지고 그것도 먹었어요. 그것도 사카린 살짝 넣어가지고 밥이 없으니까 그렇게 해서 식사를 때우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 집에서는 예, 가끔 가다가 이제 잡곡을 하나 하는 하는데 조당죽이라고 했어요. 저녁에 쌀을 못 사가지고 좁쌀 있잖아요. 좁쌀. 좁쌀도 차좁쌀은 밥을 하면 예, 찹쌀처럼 밥이 아주 맛있어요. 그거는 예, 찰밥 비슷하게 좁쌀이지만 차기, 찰기가 있어가지고 어, 맛있는데, 매좁쌀, 매좁쌀은 죽을 써요. 죽을. 우리 저기 여덟 식구가 먹기 위해서는 한, 한 대박 내지 두 대박을 넣어가지고 물을 잔뜩 넣어가지고 끓여요. 그러면 노란, 노란, 예, 요, 이거하고 똑같이 요런, 요런 색깔의 죽이 됩니다. 그걸 갖다가 사발에다가 하나씩 넣으면은 하나만 먹으면 부족해. 그거 반찬도 없잖아요. 그냥 김치, 김치 하나. 김치는 그래도 집집마다 다 있었으니까, 된장하고 김치는. 그래서 그 조당죽을 먹고 잠을 자잖아요. 그러면 새벽이 되면 엄청 배가 고파. 그 소화도 잘 되잖아요. 그 당시 뭐 먹을 거리가 없으니까 뭐 뱃속에 위장이 뭐 가끔 가다 뭐가 좀 들어오면 그냥 소화하는데 금방이죠. 뭐 없어서 못 먹는 그런 상황이니까. 밤이 왜 그렇게 길어. 특히 겨울에 그 조당죽을 먹고요. 새벽 네 시나 다섯 시쯤 되면 눈이 떠진단 말이에요. 그래서 오줌 한번 누면 배가 다 꺼져. 그러면은 배가 고파서 배가 쓰면서 꼬르륵 꼬르륵 소리가 나면은 엄마 배고파. 그럼 아침이 아직 안 됐어. 이따가 여섯 시나 일곱 시나 돼야지 밥을 하지. 그러면 먹을 게 없잖아요. 그러면 장꽝이라고 하나요? 김치꽝. 그 지푸라기로다가 눈이 이 안 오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저기 뭐 삼각형으로 지어가지고 그 밑에다가 이 저 김치 항아리를 묻잖아요. 김치 항아리를 꺼내 가지고 거기서 무가 있잖아요. 무. 무를 예, 김치 속에 담가놨던 무를 꺼내 가지고 그걸 먹는데 약간 새콤달콤하면서도 김치 맛이 나는 게 아주 맛있었어요. 저는 지금 그, 그 무 맛을 가끔 가다 동치미라고 그래가지고 뭐, 우리 한식집에서 특별히 이제 주는 게 있는데 그거를 먹으면서 그만큼 요즘에 거는 뭐 설탕을 넣어서 그런가 엄청 좀 달, 달짝지근하더라고요. 근데 옛날엔 그, 그 설탕이 없으니까 그냥 달짝지근하면서도 찝찝한 그 맛, 오줌 맛 비슷한 거죠. 한마디로 말해서. 그게 그렇게 맛있었어요. 그리고 제가 음력으로 구월 이십팔일이에요, 생일이. 그러면은 양력으로 따진다면 시월 말쯤 되거든요. 그때쯤 되면은, 예, 그냥 농사가, 어, 쌀 농사가 잘 돼가지고 그냥 집집마다 쌀 항아리가 다 가득가득 차 있고, 또 창고에 쌀 가마니가 막 있는 집이 있는가 하면은 우리는 농사가 없었으니까 그런 게 없잖아요. 그런데 잡곡은 많아서 우리 어머니가, 근데 쌀은 아마 잡곡은 지금은 오히려 잡곡이 더 비싸죠. 근데 그 당시에는 잡곡이, 에, 쌀값의 삼분의 일 정도밖에 안 됐어요. 수수밥도 해 먹어서 수수밥, 아, 맛이 없어. 근데 내가 지금까지도 안 잊어먹는 게 그 수수를요, 예, 껍데기를 많이 벗겨가지고 수수를, 어, 수수 부꾸미라고 있어요. 수수 부꾸미는 뭔가 하면은, 예, 그게 부침개 비슷한 건데, 그게 아주 맛있어요. 아주 쫄깃쫄깃하고 향내가 아주 나고 그러고 맛있었는데, 수수밥을 어느 때 우리 어머니가 쌀이 떨어져서 그런가 수수로 다 밥을 해서 줬어. 근데 그게 뱃속에 들어가 가지고 소화가 안 돼서 그런가 그 수수가 불어 터져 가지고 변, 변소에 가서 그게 나오질 않는 거야. 그래가지고 화장실에 가서 막 울고 엄마 이거 안 나와 <laughs> 이래가지고 피가 나고 뭐 그냥 고생을 엄청나게 했었던 게 생각이 납니다. 그 당시에 여러분들은 경험해 보는지 모르지만 제가 이제 그 초등학교 오 학년이라 그러는데 오십팔 년도인가 오십구 년도에 사라호 태풍이 있었습니다. 거의, 거의 천 명이 죽었어요. 그 태풍 하나에. 우리 그 한반도에 에, 태풍이 불어왔었던 거로 따진다면은요, 어, 일제시대 때 있었던 천구백삼십팔 년인가 그 당시 있었던 을축 대홍수라고 있었습니다. 그거는 아마 만 명이 넘었어요, 사망자가. 그 당시에 뭐 일기예보가 있습니까? 뭐가 있습니까? 우리도 역시 마찬가지예요. 천구백오십팔 년도에 그 사라호 태풍도요, 학교 갔다 와가지고 추석, 추석을 며칠 남겨놓은 그 시기였었어요. 갑자기 먹구름이 몰려오더니 바람이 얼마나 센가 말도 못하게 셌어요. 사라호 태풍으로 다 죽은 사람이 아마 다시 조사해 보겠지만 거의 구백 명, 천 명 가까이가 돼요. 요즘에는 뭐 태풍이 와도 뭐 겨우 뭐 열 명, 스무 명 정도밖에 안 죽잖아요. 그 당시에는 글쎄 태풍 한 번 오면은요, 온 나라가 확 뒤집혔어요. 이승만 정권 때인데. 그때 나라에서 우리 집도요, 지붕이 날아가서 초가집이었어요. 우리 그 마을이 신촌이라는 마을이, 에, 육십 가구, 오십팔 가구인가 그랬었는데 기와집이 단 한 채밖에 없었어요. 이장네 집이 기와집이었고요. 나머지 오십육 개, 칠 개 집이 전부 다 초가집이었는데 우리 집은 들판에서 언덕이 약간 올라가는 그런 집이었었어요. 그러니까 바람이 워낙 세가지고 화장실은 완전히 날아가 버려서 개울 건너로 날아갔고, 또 지붕이, 우리 집 지붕이, 초가집 지붕이 날아가가지고 방에서 다 보였었어요, 하늘이. 그래서 마을 사람들이 와가지고 갑자기 이제 그 이영이라 그랬지, 이, 이영이라 그러나 모르나, 이제 지붕 그 저기 있는 거 볏짚으로 다 이렇게 해가지고 이어주고 가지고 장마를 이겼고, 그 다음에 그 당시에 우리 집에 장광에 그 큰 나무가 또 글로 장광으로 또 쏟아져 가지고 고추장 가지고 간장, 된장이 우리 집 마당에 다 쏟아져 있었어. 사라호 태풍 여러분 기억나십니까? 검색 한번 해보세요. 우리나라가 가장 큰 피해에 남긴 태풍 중에 하나입니다. 자, 그래서 천구백오십 년대 후반 국민소득이 백 불이 안 됐었어요. 지금 삼만 육천 불이라고 하잖아요. 제가 지금 진성의 노래 보릿고개 가사를 올려놓을 테니까 제가 이야기했던 이 이야기와 이 가사가 얼마나 매치가 잘 됐는가를 한번 보시고, 또 앞에 이미지를 보시면서 우리 세대는 이렇게 살았구나 하는, 에, 경험 이야기를 들려드렸습니다. 아, 뭐 그딴 얘기를 하고 앉았어, 저 노인네는. 글쎄요. 그렇긴 하지만, 에, 우리나라에는 정사만 있는 게 아니라 야사도 있고 또 서민 비사도 있고요. 그 다음에 가난한 농민들의 애사도 있습니다. 이래서 제가 살았던, 겪었던 이야기를 여러분께 전해드리고, 또 동시대에 살았던 우리 세대 같은 시대에 살았던 참 산전수전을 다 겪으신 용감한 어르신들에게 격려의 박수를 보냅니다. 여러분 들어주셔서 고맙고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